예, 안녕하세요. 7513입니다. 예, 오늘은 무엇을 만들 거냐면요. 오늘은 와이프가 그 재활용 쓰레기 분리수거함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. 예, 한 3단 정도고요. 맨 아래는 쌀을 넣고, 바로 위에는 비닐, 그 다음에 맨 위에는 플라스틱을 넣을 수 있는 재활용 쓰레기 분리수거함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. 예, 대충 한번 그려볼까요? 길쭉하게 해서, 예, 3단이죠. 3개로 나누겠죠. 요 길이는 350, 그러니까 35cm 정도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깊이는 300 정도 해서 30cm 정도 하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요 총 길이는 한 100, 1500 정도, 그러니까 1.5m 정도 되는 거죠. 이런 형식으로 해서 3단으로 나누는데, 예, 뭐 제가 좀 되게 좋게 만들어 주려고 했더니 다른 거 필요 없고 여기다 문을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여기를 뚫어 달라고 합니다. 이렇게, 예, 이쪽 부분을 이렇게 뚫어 달라고. 요게 문이 되는 거죠. 요게, 예, 요게 문이 되는 겁니다. 요 부분에다가 이제 집어넣는 거죠. 뭐 비닐도 집어넣고, 뭐 플라스틱도 집어넣고, 요 맨 아래는 이제 요거를 뭐 지탱하기 위해서 쌀을 넣어달라고 합니다. 요 아래는 쌀, 비닐, 재활용, 플라스틱, 요런 형식으로. 이 안에 비닐이 들어가 있겠죠. 꺼낼 때는 이 문을 잡아당겨서, 요 문을 잡아당겨서 비닐을 꺼낸 다음에 더 큰 비닐에 넣어서 버리면 되겠죠. 경첩을 이렇게 두 개씩 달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경첩을 두 개씩 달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자석을 붙여서 닫았을 때 딱 붙게, 예, 그렇게만 해주면 뭐 특별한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죠. 이렇게 만들 때 일단은 30cm 이 벽 있죠. 이 벽 부분을 길게 자르면 돼요. 길게 하나 두 개 잘라서 벽을 세우고, 그 다음에 바닥, 맨 아래 바닥, 위에 바닥을 300에 350짜리를 잘라서 여기다 대면 되겠죠. 예. 아래 바닥, 위에 바닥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도 또 보면은 여기도 하나 대야죠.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되고, 그러니까 총 4개. 그런 게 하나, 하나, 둘, 셋, 4개가 이제 필요한 겁니다. 문은 치수에 맞게 또 잘라서 또 3개가 이제 필요한 거고요. 예, 이런 형식으로 재활용 분리수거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300으로 길게 두 개를 자르겠습니다. 예, 30cm로 길게, 300으로 길게 자르려고 합니다. 예, 재단기 조기대를 30에 이제 맞춰 놓고, 예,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길게 300으로 자른 게 두 개가 있죠. 이 두 개를 겹쳐서 예, 1500, 예, 1500 부분을 잘라줍니다. 예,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남은 자재로는 350씩 또 두 번을 잘라줍니다. 왜냐면 맨 위에 부분하고 맨 아래 부분을 예, 될 거를 지금 잘라주는 겁니다. 350이요. 예, 이렇게 하면 이쪽 부분 있죠. 이쪽 부분 한 판하고 이쪽 부분 한 판하고 그 다음에 위에 부분, 아래 부분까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일단 사각형은 만들 수 있는 겁니다. 한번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렇게 해서 일단은 틀을 조립을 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이시죠? 300으로 1500씩 자른 거 양쪽 기둥하고 아래 부분 위쪽에서 이렇게 아까 자른 부분 있죠. 이렇게 해서 조립을 했습니다. 여기다 이제 가운데를 나누면 되겠죠. 세 칸으로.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 이 똑같은 거를, 그러니까 나무 여유가 된다면 이 똑같은 거를 여러 개 잘라 놓으면 좋습니다. 지금 이 크기거든요. 똑같은 이 크기에 요거를 똑같이 잘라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으면, 저는 이제 나무가 부족해서 두 개만 잘랐지만 더 길게 자를 수 있었다면 이 두 개를 한 칸, 두 칸, 이렇게 세 칸, 네 칸 해서 네 개를 잘라 놓으면 그대로 이제 조립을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문만 달면 되는 겁니다. 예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하고 위에를 됐죠. 그 다음에 똑같은 거를 하나 더 잘라서 300에 350짜리를 두 개 더 잘라서 3등분 한 다음에 데워주면 이렇게 됩니다. 예, 임시 고정을 하고, 이제 세 칸을 다 만들었습니다. 예, 여기에 이제 문을 달아야 되거든요. 문은 가로 결로 다는 게 아니라 세로 결로 달아야 되는 겁니다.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나무를 사용하게 되면은 딱 맞아요. 보면 예, 요 그 가로 길이도 되고 세로 길이도 예, 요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집어 넣으면 되니까. 그런데 지금 이게 가로결로 돼 있잖아요. 이 가로결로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세로결로 된 문을 달아야 되는 겁니다. 왜냐면 이 벽이 세로결이기 때문에 예, 이렇게 세로결로 된 문을 이제 달아야 되는 거예요. 예, 문을 3장 잘랐습니다. 예, 여기 경첩을 달아야 되거든요. 요런 경첩을 달 건데, 이 경첩을 달 때 이 경첩이 들어갈 자리를 조금 파줘야 돼요. 일단은 경첩이 위치할 부분을 표시를 하고요. 예, 이 부분을 요 경첩 요 두께만큼 예, 홈을 파줘야 됩니다. 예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집게로 집어넣고 톱으로 조금씩 예, 경첩 구멍을 이렇게 팠습니다. 파고 여기다 이제 요 경첩을 다루려고 합니다. 나사못이 없어가지고. 예, 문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문 달 자리 경첩 들어갈 나사 부분을 미리 표시하고, 예, 나사 들어갈 구멍 미리 구멍을 뚫어 놓습니다. 예, 잘 닫히는지 확인한 다음에, 예, 딱 잘 맞네요. 자석을 달아보겠습니다. 자석은 지금 여기 이분이 여기 딱 갇혀야 되니까 여기에서 안쪽에다 표시를 합니다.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아까 선 표시한 데 있잖아요. 그 선에 맞춰서 자석을 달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쇠를 떼서 이 안에다 붙이면 되겠죠. 위치를 보면 됩니다. 위치를. 이제 다 조립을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. 문도 3개 다 달았고요. 자석으로 인해서 쉽게 열리지는 않습니다. 맨 위에가 플라스틱을 넣고요. 그 아래가 비닐, 맨 아래가 이제 쌀입니다. 저희가 먹는 쌀. <laughs> 이렇게 해서 분리수거 3단 함을 만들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